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브롤스타즈 요즘에 뜨고 있는 brawler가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하이스트 머나먼 다리가 지금 떴어요. 그래서 저희 ANG 팀원분들 모셔가지고 빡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주인공 오티스입니다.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시래기라는 소리가 많았는데 가젯도 이제 잠꾸러기별 같은 거는 거의 안 쓰고 이제 거의 100% 먹물 웅덩이 요거 나오고 난 다음에 좀 많이 쓰고, 그리고 스타파워 같은 경우는 기존에 데미지가 없었는데 패치로 인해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3초 지금 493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스텐실 글루도 이제 근접 상대하기는 나쁘지 않은데 이제 하이스트 같이 이제 오브젝트를 때리는 게 있으면은 한 발 더 발사하는 먹물 리필로 오늘 해정님이랑 짜리님이 좀 도와주실 겁니다. 밖에 한번 가보자. 오케이. 요러면은 느리니까 8비트가 센터를 맡고 제가 사이드로, 사거리가 비슷한 짜시는 그나마 좀 이렇게 애매하면은 던져서 8비트가 잘라줬어. 나이스. 슬슬 가볼까? 오티스가 써보니까 지금 유일한 단점이 좀 저거 같은데 사거리가 짧다는 단점이 있는데 자, 안 먹어도 돼. 괜찮아. 자, 안 먹어도 되고 제시 조금 견제해주고 여유 있으면은 던집니다. 저 8비트가 충분히 막을 수 있고 좋아요. 지금 궁까지 이게 스타파워 있으면 4방 고치면은 2000 넘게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쏠쏠해. 괜찮아. 견제해줘, 견제해줘. 괜찮아. 어우, 야, 이거 데미지 들어온다. 그러니까 그 오티스 쓰면은 하나 딱 걸리는 게 사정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이제 파이퍼나 벨 같은 애들한테 좀 취약한데 그런 거 말고는 솔직히 괜찮아요. 자, 들어갔어. 그러면은 데미지 들어가죠. 보이시나요? 데미지 들어가고 콜트한테 견제를 좀 많이 당한다. 오케이, 컷, 컷, 컷. 좋아요. 라인전만 좀 잘해주면은 괜찮아. 8비트 들어오고 좋아요. 지금 이거 제시 타워 깔아야 될 텐데 타워 안 까나? 그러니까 예전에는 오티스가 별로 안 아팠는데 이제 아픕니다. 이게 스타파워의 힘인 것 같기도 한데, 아, 지금 다 가젯 딱 해가지고 저거 하면 딱인데. 까비. 콜트가 있어가지고 저기 콜레트가 라인을 밀기 힘들었구나. 이거 좀 대기했다가 피 좀 채워줘. 천천히 가자. 이거 차이 많이 나서 지금 나 어차피 타워 못 때리려고 할 텐데. 까비 까비. 콜트 무빙이 좋다. 무빙 좋아. 버텨주고 궁극기 쓰면은 나이스. 라인 잘 버텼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플레이 자체가 안 됐어요. 사거리도 애매해서 짧고 막 이랬는데 지금 이게 되는 이유가 궁극기도 데미지가 들어가고 먹물 리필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케이, 가보자. 콜트. 아, 맥스 나왔네. 맥스 까다로운데. 가보자. 맥스가 이거 내가 케어가 될지 모르겠다.
기다려. 데미지가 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라서. 오케이, 맥스 컷. 좋았어요. 라인 다 먹었어 지금. 라인 3개 다 먹었고. 여기 있을 때 딜. 좋습니다. 깔아서 못 들어오게 확실히 견제. 이러면서 맥스는 못 들어오게, 그러니까 들어오면은 막 가지 쓰고 난리 나기 때문에 라인 자체를 못 들어오게 하는 게 포인트인데. 체력 채워주고 천천히. 오케이, 여기 컷. 좋았죠? 안 걸렸어? 까비. 괜찮아. 이제 궁 쓰면서 난리 나겠네 이제. <laughs> 그래도 컷. 조금 까불긴. 아, 이거는 못 맞겠다. 이거 못 맞고 그냥 들어가야겠다. 이거 들어가죠. 방법이 없네. 데미지 딜을 해야 되는데, 근데 맥스가 좀 아파하죠 생각 외로? 이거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네 발 들어가서 긁히면 은근히 아픕니다. 아하, 맥스 좀, 아, 이거 맥스 들어오면 골치 아픈데 8비트로 이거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대기. 이번 판 조금 빡세네요. 집중 좀 해야 될 듯. 오케이, 또 궁 쓰나 이거? 아, 이거 피곤해. 들어올 것 같은데. 8비트 오케이. 오, 컷, 컷, 컷. 오, 맥스 진짜 힘들어. 오, 나이스. 콜트 궁극기도 잘랐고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얘 컷, 얘 컷. 이러면은 근거딜 살짝 넣어주고. 콜트는 오히려 쉽지. 오히려 맥스보다 훨씬 쉬워. 기다려봐. 여기 글자 아니야? 나이스. 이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고. 맥스 자를 것 같은데? 기다려. 이거 궁극기만 맞춰도 예전엔 딜이 없어서 애매했는데. 아, 들어갔죠? 들어갔어. 맥스 들어갔어. 이러면 컷 되지 않나? 맥스? 맥스 컷? 맥스 컷? 아, 데미지 쏠쏠하게 잘 들어간다. 후! 진짜 괜찮다니까요? 오케이, 다음 판. 와, 데로 에드거까지. 요러면은 내가 중앙 봐도 될 것 같은데? 콜레트 중앙 가도 되나? 지금 보가 나왔죠? 이거는 보만 조금 진입을 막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케이, 들어가서 대기. 그럼 대리 좀 봐줘야 돼. 대리 한번 봐줘야 되고. 보 예상했는데. 골치 아픈데. 에드거 점프 때문에 위험하다 이거지? 제가 궁 좀 있으면 있으니까 에드거 이거 바로 뛸 텐데 아마. 오케이, 궁 들어갔어요. 오케이. 요러면은 얘가 문제인데 오토로 잡아주고. 보가 문제인데 보만 좀 조심하면 될 듯. 보자. 미리 깔아주고 무시하고 상자들 갑니다. 무시하고 상자들 가. 어차피 지금 8비트 있고. 이거 좀 예상 못했는데? 보가 금방 죽었네.
얘네 아마 그냥 엘리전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지금 내가 동선을 짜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상대를 때리고, 이거 스타파워 있어가지고 네 발이라 괜찮거든요. 100% 나한테 뛰겠다. 안 뛰나? 예상했어 절로. 이거 대리를 나한테 구를 텐데 100%.
부른다.
오케이, 넣어줬고. 오케이, 잘 가시고. 데미지까지 들어가. 오티스 근접 킬러야 진짜. 종료 쌉 가능. 이거 쉴드 나이스 된다니까 여러분. 괜찮습니다 진짜. 물론 가짓이랑 스타파워 필요. 오케이, 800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칼라 요번에 좀 빡세겠네요. 딱 봐도 그냥 픽 자체가 잘하는 픽으로 갖고 온 것 같아. 여기 칼 나오면은 나 조금 곤란한데. 칼이 궁극기 쓸 때 이거 끊기는지 모르겠네 저게. 라인 좀 밀어주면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동등하게 라인을 가져가면은 사이드에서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죠? 라인 사이드 나쁘지 않다니까. 이거 돌아가는 동선 하나. 어우, 딸핀데 이걸 던졌어. 라인 밀렸죠? 라인 제가 완전히 잡았어요 여기 지금. 기다려. 이거 네 발이라 피하기 쉽지 않아 얘들아. 브록 나이스. 브록 좋았고. 기다려. 하나, 둘. 펜이 이거 너무 궁이 들어갔고. 궁 못 쓰잖아 너. 어떻게 하려고? <laughs> 궁 쓰시려고요? <laughs> 궁 쓸라 했는데 어리둥절. 좋았고. 나 브록이 나 안 때리나? <laughs> 마무리 되나? <laughs> 아, 칼 개웃기네 이거. 보통 저 가지 쓰고 붙은 다음에 궁극기를 슈르륵 하면서 무조건 따거든요. 근데 궁극기 맞으니까 어리둥절. 괜찮다니까 진짜 예전이랑 다르게. 오케이, 요거 막판. 아하, 또 뭐야, 근접 또 예능이야? 예능은 아닌 것 같은데. 왼쪽에 쌤이 들어올 것 같고 이쪽에 버즈 들어올 것 같은데. 버즈 들어왔죠? 이거 한번, 아, 못 피했어 못 피했어. 이거 무조건 다 긁겠다는 뜻? 얘네 이거 되나? 와, 데미지가 지금 순삭됐어. 큰일 난데? 또 들어오나 이거? 밀치기 한번 당했고. 쌤, 아우, 이게 안 죽어? 이게 왜 안 죽냐? 아, 쌤 너무 사기예요 진짜. 바꿔야 됩니다 이거. 걸렸고. 아, 스턴. 아, 골치 아프네 조합 자체가. 아니, 쌤이 여기서 된다는 것 자체가 불편해. 일단 컷 됐고. 요거 여기만 조금 커버 쳐주면 될 것 같은데 되지 않나?
이거 못 잡나 이거? 오케이, 컷 됐어요. 내 쪽까지 모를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딜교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상대들. 이거 잡을 수 있나? 딜 되나 이거? 오케이, 컷. 이쪽 컷. 안 됐고. 잠깐만. 아, 좀 위험한데 이거? 나이스. 어우, 야, 위험했다. 조합이 이상하니까 어우, 막 근접 나와도 버겁네. 자, 그래서 오늘 800점 근처까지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전에 비해서는 쓸만한 거는 팩트인 것 같고, 이제 맵에 따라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거점 점령이라든가 이런 맵이 나오면 좀 괜찮은데, 하이스트는 사거리도 그렇고 조합 측면에서 이대로 1000점 막 찍고 이러기는 조금 빡세 보이네요, 제가 봤을 땐. 자, 그래서 요즘에 생각보다 좀 많이 등장하는 오티스 플레이 한번 가봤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피스!